오늘 오후 네 시 반에 업비트가 소닉SVM 코인의 신규 거래 지원 안내문을 올렸음. 입출금 개시는 이십 시부터인데 거래 지원에 앞서 무슨 코인인지 알아보자. 소닉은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으로 솔라나의 하이퍼그리드라는 기능을 사용하여 게임을 만드는 업체가 더 쉽고 빠른 커스터마이징 개발을 할 수 있게 지원을 해줌. 게임 유저는 솔라나와 소닉의 빠른 네트워크로 고성능 플레이와 빠른 결제 등 상호작용이 가능함. tokenomics를 살펴보면 초기 할당 유저가 칠 퍼센트, 초기 지원자가 팔 퍼센트, 투자자가 십오 퍼센트, 소닉 사용자 리워드가 이십 퍼센트, 생태계와 커뮤니티가 삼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음. 재단과 투자자가 가용한 물량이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이며 lockup이 있긴 하지만 다른 프로젝트처럼 연 단위로 물량이 풀리는 게 아니라 두 달마다 풀리기 시작하는 거라 가격 상승에 압박을 받을 수 있어 보임. 토큰의 런칭 개시는 오늘 십구 시부터 해외 거래소인 빙엑스, 비트겟, 바이비트 등에 상장됨. 그러나 업비트는 다른 거래소들보다 한 시간이 늦은 이십 시에 입출금을 지원하며 거래 지원도 추후 공지 예정이므로 보따리상들이 업비트에서 소닉 거래가 가능해진 순간 해외의 물량을 업비트에 던지며 큰 덤핑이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음. 따라서 업비트에서 거래 지원이 됐을 때 해외와의 가격차를 미리 확인해둬야 고점에서 물리는 불상사를 방지할 수 있음. 또한 코인이 이제 막 생긴지라 앞으로의 무빙 예측이 힘들고 커뮤니티에서 업비트 소닉 상장 유출 의혹 제기도 있었으니 모두 조심해서 거래하도록 하자. 앞으로도 상장 관련 소식과 정보를 빠르게 전달할 테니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기 바람.